K-POP 버추얼 아이돌 그룹으로 시작됐습니다. 안녕하세요. PublicNews입니다. 한 주간 게임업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김택진 엔씨소프트 의장이 마지막 리니지라고 생각하며 개발했다고 강조한 리니지 W가 다음 달 2일부터 사전 다운로드를 시작합니다. 정식 서비스는 이틀 뒤인 4일로 예정됐습니다. 사전 다운로드는 NC cross 플레이 서비스 퍼플, 구글 플레이, 애플 앱스토어 등에서 가능하고 출시를 알리는 카운트다운 페이지도 공식 홈페이지에 오픈됐습니다. 엔씨소프트는 최근 발표한 신작 트릭스터 M과 블레이드 앤 소울2가 잇따라 흥행에 실패하며 리니지 W에 대한 더욱 큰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리니지 W의 입문은 막중합니다. 엔씨소프트는 지난달 27일 블소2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이후 지속적인 주가 하락을 겪고 있는데요. 블소2 론칭 후 리니지의 과금 BM과 비슷하다는 평가로 유저들의 비난을 샀습니다. BM이 문제가 되면서 엔씨소프트의 캐시 카우 리니지 M과 리니지2M에 대한 실망감도 커졌고 결국 유저와 주주들에게 모두 외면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넷마블은 카카오엔터테인먼트가 유상증자를 통한 제3자 배정 방식으로 개발자 회사 넷마블 FNC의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 신규 발행 주식 8만 주를 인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사는 메타휴먼 기술과 엔터테인먼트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게 됐는데요. 나아가 글로벌 타깃인 버추얼 아이돌 사업 및 메타버스 컨텐츠 개발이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양사의 메타버스 프로젝트는 K-팝 버추얼 아이돌 그룹으로 시작됐습니다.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는 현재 캐릭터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독자적인 세계관과 개성 있는 캐릭터들로 내년에 아이돌 그룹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위메이드가 자회사 위메이드트리와 합병합니다. 위메이드는 이사회를 통해 블록체인 사업을 전담한 자회사 위메이드트리의 흡수 합병을 결의했는데요. 합병을 통해 위메이드는 게임과 블록체인을 연계하는 메타버스의 전사 역량을 모은다는 방침입니다. 또 위메이드는 자사 게임뿐 아니라 모든 게임이 play to earn으로 변환할 수 있는 오픈 플랫폼 구축에 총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간 게임업계 소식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PublicNews 엄기자였습니다.